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하늘 영성 시간 가집니다. 오늘은 헨리뉴웬 신부님의 창조하는 말이라는 글을 나누고 싶습니다. 말, 말, 말. 우리 사회는 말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광고판의 말, 텔레비전 화면 속에서의 말, 신문 속에서의 말, SNS 속에서의 말, 속삭이는 말, 소리치는 말, 노래하는 그리고 움직이고 춤추는 말, 크기와 색깔이 달라지는 여러 말들. 말들은 우리에게 소리칩니다. 나의 맛을 보렴, 나의 냄새를 맡아보렴, 나를 먹어보렴, 나를 마셔보렴, 그리고 무엇보다도 많은 말은 나를 사렴이라는 말입니다. 그 많은 말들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기에 우리는 응 그래 그저 말들이로구만 이라고 재빨리 대꾸합니다. 그리하여 말은 그 힘을 많이 잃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에는 창조하는 힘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하나님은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빛이 있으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때 빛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에게는 말씀과 창조가 동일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바로 이 말을 찾아야 합니다. 말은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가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라고 말할 때, 그리고 그것을 진심으로 말할 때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새 생명을, 새 희망을, 새 용기를 줄 수 있습니다. 우리들이 나는 당신을 미워합니다 라고 말할 때 우리는 다른 사람들을 파멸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말을 조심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살리시는 말씀 하시기 바랍니다. 사람을 파멸하는 말이 아닌 사람을 새롭게 하는 말을 하시기 바랍니다. 창조하시는 말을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도 창조하는 말을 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